뭐 카메라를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냥 저희 보시면 돼요.
작가님.
아,
아니, 그냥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작가님하고 PD님 보면 되지.
무슨 얘기부터 해야죠?
어머님, 아버님 소개 한번 해주세요. 본인 소개.
예.
본인 소개? 이름?
아무거나.
아, 저는 용부에 사는 김영수랍니다.
저는 아내 정순영이에요.
조심스러워 보이는 아버님과 시원시원한 성격의 어머님. 오늘의 주인공 부부입니다. 두 분은 충북 제천에서 사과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여름이 다가오면서 요즘 한창 바쁜 시기라네요.
내 의자 어디 있어? 그 입구에다 갖다 놔. 거기서부터 해게.
어느 때보다 일손이 귀한 시기, 무릎이 아프다고 집에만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못 오게 했는데 막 일 바쁜 거를 내가 아니까는 어떻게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한 가지, 혼자 고생할 남편 걱정 때문인데요. 무리해서 다치진 않을까 늘 조마조마합니다.
이게 사다리를 타는 일이잖아요. 사람이 잘한다 그래도 아차하는 순간에 이게 넘어가는 수가 있거든. 그러면은 혼자 만약에 있다가 이게 넘어가 봐요. 누가 보는 사람 없고 그러면은 어떡하겠어요.
아버님 마음이라고 다를까요?
아, 다리 아프지?
다리 아프지 뭐.
그러니까 이런 건 그냥 저거 하면 놔두라고 내가 할게, 나중에.
아우, 아파.
야,
어머님의 무릎 통증이 마음 쓰이기는 아버님도 마찬가지.
아이고.
서로를 끔찍이도 아끼는 부부입니다.
20대 때 만났는데 그때는 사실은 우리 아저씨가 가정이 있었어. 그래갖고 헤어졌었지, 그때. 나도 이제 결혼을 해서 이제 저기를 해다가 이혼을 했지. 우리 아저씨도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 아저씨랑 재혼을 했지.
더 만나지.
만났죠.
20살, 시작도 못하고 보내야 했던 첫사랑을 20년이 지나 다시 만난 건데요. 그래서인지 어머니에게 아버님과의 사랑이 더욱 각별합니다.
어떻게 하다 보면 또 애틋하다고 할까, 뭐 그런.
세월이 아쉽잖아요. 아, 젊은 시절에 저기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나는 운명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운명을 만들었지 뭐.
어렵게 다시 만난 만큼 함께하는 하루하루가 너무나 소중한데요. 어머니의 운명 같은 사랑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붓으로 그려놓은 듯 시원스레 뻗어나가는 남한강의 물줄기. 물길을 따라 멋진 풍경을 감상하다 보면 어머님이 사시는 제천에 다다르는데요. 어느새 마을에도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뜨거운 태양 밑에 그늘이 너무 시원하다.
와, 이건 양배추죠?
와, 예.
와.
색깔이, 오, 엄청 잘 자라겠다, 진짜.
와, 우리 여름에 할 거 많잖아요.
어? 엄청 많죠.
<laughs>
이제 어머님이 오늘도 저희 오기를 얼마나 기다리고 계시겠어요, 진짜.
그러니까요.
할 일 엄청 많으실 것 같은데.
아, 어머니 오늘 많이 도와드려야지.
그러니까요. 여기가 어머님 집인 것 같은데요? 예.
어머님? 정순영 어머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나 빨리 빨리 가지도 못하겠네. 다리가 아파가지고. 나 눈물 날라 그래.
<laughs> 아유, 어머님.
안녕하세요. 네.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아버님.
반갑습니다.
네.
아, 어머님. 왜 너무, 너무 반가우셔서.
네.
네.
아유, 감사해요, 어머님.
반가워서, 아이고, 네. <laughs> 이렇게 만나자마자, 아유, 어머니 반갑습니다.
아유, 아버님 반갑습니다.
아들하고 딸 오느라고 고생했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눈물과 미소로 아들, 딸을 반기시는 두 분 반갑습니다.
와, 집이 정리도 너무 잘 돼 있고 이쁘다.
예쁘다.
예.
아, 사과 사진 봐. 이거 혹시 어머님 사과밭에 있는 사과?
예, 저희 초창기.
처음에.
예, 예. 아이 참, 저희가 우리 아저씨 나 다리 아프다고.
여기 있어.
아니, 괜찮아.
제가 어머님 딸이 갈게요. 딸이.
아니, 여기 냉장고 저기 우리가 직접 농사 져갖고 사과 생즙을 짠 게 있으니까
예. 예.
와,
한번 드셔보시라고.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laughs>
아유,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진짜 달다.
예. 이게 이제 저기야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거니까 천연 맛이지 말하자면
진짜 맛있어요.
어머니, 저 원샷 했어요.
농축. 아유, 더 먹어요.
아니, 우리 성희 씨 안 좋나 봐요. <laughs>
그러게.
아니, 안 좋나 봐요. <laughs>
아, 근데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사진이 있는데 아버님, 어머님 중년 시절 사진인가?
그러네요.
초창기 내려와가지고.
오, 아버님 8대2 스타일.
오, 아무나 소화
옛날에. <laughs>
<laughs> 옛날에.
못하는 칼대기 가르마.
옛날에 지금 얼굴이랑 틀리죠.
오, 아니에요.
예. 아니, 처음 우리 아버님 어머니 어떻게 만나게 되신 거예요?
아, 진짜 러브스토리 궁금하다. 진짜 아버님.
그러니까요.
자기가 얘기해.
자기가 얘기해.
등산 같은 데 가가 등산이요.
어디요? 네? 등산.
등산. 아, 등산 모임에서 만나신 거구나.
네, 옛날에 이제 뭐
두 분이 처음 만난 건 어머니가 20살 되던 해에 나갔던 등산 동호회에서였습니다. 산을 오르다 넘어진 어머니를 우연히 도와주게 된 아버지. 그 친절함에 어머니는 한눈에 반했는데요. 하지만 당시 아버지는 이미 결혼을 한 사람이었고 그 사실을 알고 나서 어머님은 마음을 접어야 했습니다.
그때는 사실은 우리 아저씨가 가정이 있었어. 결혼을 하고서 아마 애가 그 딸 배가 불러 있었어. 그 저 본 먼저 이제 그분이
하나는 아들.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서 이제 각자 갈 길 갔지 그때는.
네.
그리고 각자의 삶을 살았지. 그러다가 어떠한 계기로 저도 이제 뭐 이혼을 하게 됐어요. 이혼을 하게 되고 그 당시 또 이제 어떻게 하다가 우연히 내가 우리 아저씨를 이제 보고 싶더라고. 그냥 한 번쯤은 만나고 싶더라고.
인생의 풍파를 겪고 나니 문득 생각이 났던 첫사랑. 수소문 끝에 아버지가 있는 사과 농장을 무작정 찾아갔습니다.
내가 많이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놀랬어요.
나는 첫정이었거든, 첫정.
참 놀랬어요. 놀래. 저희들도 이혼했어요. 집사람하고 성격이 안 맞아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혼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같이 저기 그랬지.
운명인데요, 그러면?
<clears throat> 그렇게 저희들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운명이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또
어떻게 생각하면 그렇겠죠.
저기 집사람도 뭐 그런 얘기는 해요.
제가 우리 아저씨 많이 좋아했죠.
어떻게 생각하면은 못 만날 수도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모르겠어.
어떻게 그래도
그냥 한 번은 만나고 싶더라고, 한 번은. 그랬는데 어떻게 이제 이렇게 인연이 또 다시 돼가지고 가정을 꾸렸어요.
그 전에도 그랬어요.
그렇게 20년 만에 만나 부부가 되고 함께 지낸 지 어느새 20여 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이건 조끼 아니에요.
쫓기네. 이게 오히려 낫겠다.
이게 낫겠다.
여기도 여기 구멍 숭숭.
응.
근데 이것처럼 숭숭 안 뚫렸잖아. 줘 이거.
이거 걸리적 그래가지고.
에이 이거 못 쓰겠더라고 아주. 이게 사과 그 저기 가지나 어디에 이게 걸린대.
이거 거기 올라가니까 자꾸
그래갖고 잘못하면 위험하다고 이게.
잠시 보는 듯 하더니
됐네. 이거 뜯어줘. 뜯어. 이거 뜯어주세요. 아예 이거 입어, 이거.
고민할 것도 없이 사는 화끈한 성격의 어머니와 조용히 따르는 아버지.
사주시는 거를 입으시는 편이에요? 안 그러면 아버님이 옷을 고르시는 편이에요?
아니, 가서 고르고 보면 이제 뭐 얘기를 해요. 이게 마음이 들지 않냐. 그러면 근데 대부분 또 맞아요.
마음에 들어요?
그게 마음에 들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같이 가서 사는 편이에요. 뭘 사도.
성격도 천생연분입니다.
아니, 배추는 안 사도 돼. 보는 거예요. 뭐 살 게 있나 하고. 저기, 이거 진짜, 이거나 좀 사야겠다.
뭐가 필요하세요?
아삭이는 어떻게 해, 이거?
아삭이 한 그릇에 4,000원.
근데 시들해 보여.
요 안에 있는 걸로 새 걸로 꺼내드리겠습니다.
새 걸로 줘.
이거 있네, 이거.
저거는 어떻게 해요?
어떤 거요?
저 호랑이 콩.
호랑이 콩? 저 한 근에 5,000원이요.
그거랑 줘.
콩이 5,000원.
응.
야, 또 우리 아버님이 또 사주시는 거라. 내가 또, 응, 자.
아니, 나 콩 좋아한다고. 고마워요.
한 주먹 너무 더 드렸어.
예, 고마워.
야써.
예.
어딜 가나 손을 꼭 잡고 다니는 부부.
사게 되네. 딸내미가 보내주고 그래가지고.
20년을 넘게 살아도 아직 신혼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일찍 만나서부터 시작했는데 우리는 좀 늦게 만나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면 더 애틋하다고 할까 뭐 그런 적이 있죠, 아무래도.
세월이 아쉽잖아요. 아, 젊은 시절에 저기 해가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 나는 운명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운명을 만들었지 뭐.
서로가. 예.
The marmalade too. Take another slice of bread. The bacon is hot, but I don't mind to.